우리 양세종 씨가 맡은 원준 어떤 역할인가요?
네, 어, 원준이는 정말 지극히 평범하고 어, 또 순수하고 또 이십 대 초반에 원준이만의 어떤 책임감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인물인데요. 쉐어하우스에 들어오게 되면서 두나를 만나게 되면서 매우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밀어내다가 어떻게 하다가 저도 모르게 원준이도 모르게 어, 두나한테 스며들면서 뭔가 의지가 되고 싶고 여러 가지 감정들을 두나를 만나면서 느끼는 인물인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양세종 씨가 말씀하시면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계시는데, 아 진짜 그 원준 그 자체다라는 생각이 또 세종 씨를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양세종 씨가 군 제대를 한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우리 이정효 감독님께서 아, 양세종이다, 어, 원준 그 자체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요?
세종 씨를 제가 처음에 봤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캐스팅을 제안했었고 이제 하겠다고 그래서 이제 되게 좋았는데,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진짜 얘기를 많이 하고, 사실은 원준이가 가장 감정이 많은 캐릭터여서 이걸 잘 조절하면서 갔었어야 됐기 때문에 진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얜 진짜 원준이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그 이두나 배우분들의 싱크로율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지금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본인이 생각해도 아, 이런 점은 진짜 내가 원준이랑 닮았다, 싱크로율이 비슷하다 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근데 어,
아, 지금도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런 거요.
원준 그 자체죠.
저런 거.
예, 맞아요. 예.
일단 생각이 많은 거는 원준이랑 음. 정말 같은 것 같아요. 생각이 많고 어, 순수한 거는 원준이가 좀 더 순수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그리고 네,
그 본인과 또 원준의 닮은 점이 생각이 많다라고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연기를 할 때 어, 만약에 진짜 이 대본에 있는 상황이 나한테 일어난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도 분명히 하셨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세종 씨 같은 경우 이렇게 난생 처음 겪어보는 그런 인물이 현실에서 나에게 나타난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어, 저는 바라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빨리 지레짐작 포기할 것 같아요.
아, 원준과는 다르게.
네, 그냥 네. 그래서 원준이가 더 순수하지 않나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
저는 저한테 실제로 세종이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면 그냥 바로 그냥 보지도 않고 이렇게 차단할 것 같습니다.
네. 수지 씨인데 <laughs> 이런 인물이 나타났는데 내 일상이 너무 혼란스러워질 것 같다라는 예, 그런 어, 상상을 하면서 아예 그냥 아니다, 차단, 차단해버리겠다.
네. 네, 네. 제가 성격이 좀 극단적이어가지고 저는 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